박정희 대통령에 의해서 계획사업이 가족계획입니다. 그 당시에 구호가 덮어놓고 낳다 보면은 거지꼴 못 면한다 하는 슬로건이 있었어요. 그때 많았죠, 그죠? 슬로건이 팔십 년대 되면은 잘 키운 딸 하나, 열 아들 안 부럽다 하는 슬로건도 있었고, 가족계획은 대성공을 이루었습니다. 그 당시는요, 국가가 피임, 낙태를 공공연히 장려를 했어요. 칠십사 년도에는 정관수술 할 것 같으면은 예비군 훈련을 면제해 줬어요. 그때만 해도 남아선호 사상이 거세가지고 임신할 것 같으면은 산모의 양수를 빼서 남아냐 여아냐 그래 분별했단 말이에요. 여알 것 같으면은 낙태를 하고 남아 것 같으면은 낳았던 거예요. 그래 이게 출생 아들의 성비가 남자 쪽으로 기울어졌단 말이에요. 가족계획이라는 미명 아래 얼마나 많은 범죄를 저질렀습니까? 그 당시에 보건복지부 기록이나 가족계획협회 기록을 볼 것 같으면은 육십 년부터 팔십 년까지 공식적인 기록이 천만 명이란다. 천만 명. 근데 합법적으로 한 사람도 있지만은 비합적으로 유산을 시킨 사람들이 이천오백만 명쯤 된다 하는 기록이에요. 한 삼천만 명 될지도 몰라요. 거기에 대한 참여는 아무런 책임이 안 집니다. 국가가 유산 아들에 대해서 참여하고 사과하고 용서를 빌는 거 봤습니까? 국가 차원에서는 이 행사가 없었다. 조찬 기도회 있죠. 국가를 위한 조찬 기도회. 이번에 말이 좀 됐죠? 목걸이를 또 뭐 귀걸이를 주고 또 금거비를 주고 명예도 산 이런 기도회는 있어도 국가가 저지른 내 새끼, 내 자식에게 저지른 죄는 아무런 참여권이 없었어요.